안녕하세요, 몽입니다. 오늘은 요리를 만들러 왔는데요. 한번 삼만만 해서 한번 해볼게요. 삼만 깰 수 있으려나? 삼만, 저희, 저 만 팔천이 삼만 깰 수 있을까요? 기대되는데. 네 번, 네 번 있어요. 아, 이거 삼만이 한 첫 스테이지 전, 진 적 있는데. 딱 한 번 해봐가지고. 용의 춤으로 버프 짱짱. 버, 메가톤 펀치, 펀치. 오, 잠깐만, 저거 뭐야. 마수! 너무 센데? 잠시만요. 안 되는구나. 잠깐만, 나 메가톤. 리오나, 너 언제 죽었니? 뻥. 아, 너, 너. 뻥. 아, 무서워. 용성군까지 써야 돼? 도망가. 아, 스킬을 쓰지도 못하. 뭐니? 바로 져버렸네. 일단은 레벨업을 해야 될 것 같고, 무지 머티리를 얻었지만 못 이겼고. 음, 그러면 연습용으로 만 팔천 원 레벨업 기준으로 하자. 가자! 음, 만 팔천이니까 안심하고 깰 수 있겠어. 메가톤 펀치 쓰자마자 바로 군영. 설마 모르겠, 잠깐만. 설마가 역시나는 아니겠지? 혹시나가 역시나가 될 수도 있어. 음, 나중에 속도 엄청 빨라졌고, 만나자마자, 마, 만나자마자 바로 그냥 용성군 써버리기. 난용아 혼내주세요. 거부? 시원한 물에 맞자. 시원한 물에 맞자. 걔, 저 왜 아직도 있니? 난 난용인 스피드가 빨라. 용의 춤. 난용아 스톱 스톱. 오. 시원한 물에 너네 맞자. 넌 시원한 물에 맞자. 물 타입에 맞자.
오케이. 음, 음, 잠깐만. 딱구리 왜 이렇게 세? 너 시원한 물에 한번 맞아볼래? 거품에 맞아볼래? 오케이. 원래 제가 제일 빠른 속도가 일 분 이십이 초였거든요? 저 벌크업이니? 아, 벌크업 아니지? 뭐하니? 거품, 거품 이렇게 약한 기술 써도 못 버티는 거 싫어하니? 딱구라. 이제 머티를 얻고 시라소몬 홍수몬. 홍수몬 시라소몬. 홍수몬 안 차는데? 안 차는데? 스카자마자 바로 그냥 다구리 때리는 거 보소. 바로 그냥 돌려차기 쓰니? 그냥 넌 그냥 자유로 돌아가라. 빡! 오케이. 캔카 나온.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네. 하여간 한 번 더 하면 나중에 레벨업이죠? 만 팔천 너무 쉬워요. 이만 갑니다. 이만. 제가 자만보 때 자만보 자꾸 체력만 채워가지고 지, 아니 시간이 없어서 진 적 있는데. 아, 자만보 나오지 마라. 뻥 터뜨려버려. 그냥 뭐 터뜨려버려. 용의 춤으로 버프짱짱. 이제 아 잠만. 시나모를 맞자. 너는 뚜 뚜 뚜 까맣고 뚜. 오. 야, 케이시 도망가지 마. 도망가, 도망, 도망가서 용의 용성군을 용성군을 성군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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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용성군 찼어. 용성군 찼으면 바로 그냥, 바로 그냥 체력 채워버려. 오케이. 저쪽으로 달려가고 싶지만 반쪽이었다. 어디니? 어, 여기 바로 여기구나. 사이코 커터 써봐. 데미지가 무들모다. 데미지가 무들모가 아니야. 그냥 뭐 팩트 펀치는 다 죽는 거다 라고 할 수 있겠지. 빠수! 오케이, 가자 가자 가자. 여기 좀 버프짱짱 걸고 도망가 도망가서. 어, 뭐야? 오, 잠깐만, 저 체력은 무조건 무조건 얻어야 되는데. 아, 지금 이, 이 시간이 이거밖에 없네. 깰 수 있다, 깰 수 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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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아, 잠만 보면 안 되는데.
아, 잠만보야 하필이면. 나 시간 끈 적 있다고. 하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않아. 툭! 툭 쳐. 오케이. 나 이제 잠만보, 저 이제 잠만, 잠만보 전문가예요. 얘 잠들 때 이 정도! 이 정도에서 바로 그냥 모다구리 때려. 뻥! 모다구리 때려. 모다구리 때려. 뻥! 모다구리 때려. 모다구리 때려. 밤. 잠들지 마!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야. 오, 난 기가 임팩트 쓰고 잠들지 마. 잠들지 마. 아, 잠깐만. 기가 임팩트 너무 센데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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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터... 어. 나 잠들지 마. 배북하지 마. 삼십 초 뒤 지금이야. 아, 쟤 계속 차네? 강챙이랑 망나뇽이 있어야 돼. 배북 쓰지 마. 뻥 터져. 또 뻥. 또 뻥. 용성군. 용성이요. 와. 뻥. 오, 드디어, 드디어 깼다. 잠깐만. 뭐야, 에이, 에이, 에이. 뭐야. 오, 구십육 렙. 너무 어렵다. 어. 이 정도면 실망이 큰데? 아니, 칠백삼십 몇이라도 나와야지. 일단은 리고니 보자. 이게 난용 폴리곤 폴리곤 강챙 강챙. 그럼 바로 그냥 이거 지워버려. 앞에 있는 싹 다 지워버려라. 결속수는 아끼고 다른 거 싹 다 지워버리고 오래가기 스톤 바로 그냥 버려버렸지? 그 다음에 한 번 더가 남았으니까 이만 너무 어렵다. 만 팔천 가자. <laughs> 이만 너무 어려워. 이걸 어떻게 깨란 거야. <laughs> 예전에 이거 어떻게 깼더라? 만 팔천. 만 팔천 안심하고 깨도 돼. 아, 여기서 제가 파열해 본 적 있거든요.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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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바로 그냥 복수, 복두.
잠깐, 바로 그냥 이제 머티리얼 나왔지? 아라리 저리 가로써 도망가버려. 섀도볼 거품에 시원한 물 마고 마 마고 마고 바로 그냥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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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자마자 오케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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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좋아요. 아, 체력 하나도 못 깎았는데? 체력 빠르게 깎아. 내가 돈 빤스. 오. 내가 돈 이거 못 맞춘다면 섀도볼로 툭. 후. 독침봉이랑 얘네들은 오랜만. 메가톤 빤스! 뛰어봐, 뛰어. 오케이. 섀도볼 용의 춤. 뭐하냐? 너 그거 보스 때 뛰는 거 맞냐? 크크. 거품에도 못 버티네. 거품 제일 약한 기술 같았는데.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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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뻥 튀고 뭐하니? 도망, 도망. 도망가서 뻥 튀어. 벽으로 도망치면 어떡해. 바보야. 너네 바보니? 나 용성을 눌러서 바로 그냥 시작하자마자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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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얘는 뻥. 그거 아니야. 아, 너무 바꿔버렸네. 한 번이 남아있어. 한 번이 남아있다. 거품. 거품에도 못 버티네. 이 바보 라이츄야. 너 번개펀치 쓰는 거 맞니? 바로 그냥. 너 바보야? 바보 멍충아. 너 바보 멍충이니 라이츄야? 라이츄한테 메시지 하나 보내고. 음, 무지개 머티리얼 계속 하네. 그러면 요리, 요리 한번 보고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. 일단 배터리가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해볼게요. 됐다. 제발 켄타로스. 지난 시간에 주주 와가지고 럭키? 럭키 나 있단 말이야. 럭키야 또 나왔네. 아, 이로치면은 근데 이로치일 수도 있는데. 이로치 포켓몬 퀘스트에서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로치 있거든요.
똑같네. 그냥 뭐 무들모네. 럭키. 럭키 뭐 무쓸모야. 무들모네 무들모. 바로 그냥 기술 떠올리기 투군. 그 우리기 바위 깨기. 이게 우리기 바꾸자. 백 퍼센트여가지고 방금 제 목소리 이상했지? 야, 럭키야.